근데 그거 써보고 나서 제가 너무 홀딱 반한 거예요. 진짜 효과를 제대로 본 사람이에요. 피부가 매끈해지고 탄력감이 올라가는 걸 실제로 경험한 사람인데 열감에 의해서 축축 처졌던 피부에서 약간 그 미세한 탄력감이 느껴지더라고요. 안녕하세요, 이소들 희소입니다. 여러분 드디어 8월이 끝나가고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겨울보다는 여름을 더 선호하는데 우리 피부는 여름에 늙잖아요. 심지어 저는 이번에 제주살이 하고 와가지고 피부가 진짜 늘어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진짜 열심히 관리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꿀템이랑 꿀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짜잔! 메디힐 티트리 에센셜 마스크예요. 제가 제주살이 갈 때 마스크팩을 하나도 안 들고 갔더라고요. 이 비타패드로 팩을 해줬었는데 진짜 서핑하고 paddleboard 타고 할 때는 열감을 즉각적으로 내리는 게 좀 필요해서 그때 제가 올리브영에 급하게 가서 산 게 이 티트리 에센셜 마스크입니다. 근데 진짜 이렇게 급할 때 한번 사보니까 아, 요런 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뭐 영양 성분을 따져서 사용한 게 아니라 요 팩은 약간 보습 기능보다는 좀 수분이 더 많은 제품이어서 막 물놀이하고 와서 뜨겁거나 샤워하고 나서 얼굴 뜨거울 때 탁 열감을 진정시켜주는 용도로 쓰기 되게 좋거든요. 근데 요거는 가격도 진짜 너무 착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한 세트로 쟁여놓고 쓰는 제품이거든요. 평소에 얼굴에 열감이 많으신 분들은 요 메디힐 티트리 팩 추천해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제품도 제가 제주도에서 산 제품인데 짜잔! 라보에이치 샴푸예요. 제가 이거 일부러 팩이랑 같이 다 챙겨왔는데 제주살이 할 때 여러분 진짜 월세를 내고 입주를 하거든요. 그러면 진짜 수건을 제외하고는 다 없어요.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샴푸랑 린스 이런 걸 안 챙겨갔는데 샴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또 올리브영에 가서 급하게 구매하는데 예전에 올리브영 생일이라고 이 라보에이치 샴푸를 한 요만한 거? 요만한 거를 그냥 증정품으로 주셨거든요. 근데 그거 써보고 나서 제가 진짜 너무 홀딱 반한 거예요. 진짜 두피가 너무 시원해져가지고 아, 다음에 샴푸 살 때 무조건 라보에이치 사야겠다 했었는데 바로 보여가지고 샀습니다. 근데 왜 샴푸가 여기서 등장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우리 두피도요, 여러분 피부예요. 얼굴에 제 위에 있는 피부가 두피이기 때문에 경락을 받거나 또 괄사할 때도 항상 두피 먼저 마사지 해주거든요. 그만큼 두피의 탄력을 잘 유지하는 게 우리 얼굴 전체의 피부 탄력을 잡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. 그래서 두피의 열감을 내릴 수 있는 시원한 샴푸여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앞으로도 제가 내돈내산 하면서 계속 쓰고 싶을 만큼 진짜 만족도 높은 제품이거든요. 이거 완전 추천해드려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 피부 탄력하면 빼놓을 수 없는 제품인데 짜잔!
닥터오라클 레티노 타이트닝 앰플이에요. 제가 또 레티놀에 환장한 사람이잖아요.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레티놀 좋다 계속해서 추천해드렸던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2023년 하회 어워드 앰플 부분에서 1위를 수상한 제품이에요. 근데 이게 비타민 A 성분이라서 양 조절도 잘해야 되고 적응 기간이 필요하거든요. 실제로 저도 3년 전에 다른 브랜드의 레티놀 크림을 처음 썼을 때 피부가 완전 뒤집어졌었거든요. 근데 저는 알고 시작한 거여서 한 달 정도 양 조절하면서 계속 적응 기간을 뒀었고 그 이후에 진짜 효과를 제대로 본 사람이에요. 피부가 매끈해지고 탄력감이 올라가는 걸 실제로 경험한 사람인데, 근데 이 레티놀도 발전하고 또 발전하고 또 발전하면서 3세대 레티놀 성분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미국 피부과학회 논문에 게재된 바로는 순수 레티놀과 비교했을 때 똑같은 고온에서 10배나 높은 안정성을 보여줬다고 해요. 안정화 독점 특허 기술까지 적용된 제품이라서 레티놀을 처음 쓰시는 분들도 좀 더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근데 제가 진짜 사실적으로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6월달부터 8월달까지 테스트를 마치고 브랜드 담당자님께 피드백을 자세히 드렸어요. 이 피드백 그대로 말할 수 있으면 광고하겠다라고 <laughs> 했거든요. 좀 건방진가요? <laughs> 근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사용감이 안정적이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제형이 굉장히 가볍다. 세 번째, 잡티 개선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다. 그리고 네 번째, 피부 결이 개선됐다. 다섯 번째, 미세하게 탄력감이 바뀌었다. 이렇게 전달 드렸거든요. 근데 닥터오라클에서 이거 보시더니 맞다고, 정확하다고 하시는 거예요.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면 이게 3세대 레티놀이어서 다른 일반 순수 레티놀 크림보다는 조금 더 안정화된 제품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, 제형이 굉장히 가볍다고 했는데 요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되게 장점이거든요. 왜냐면 이 앰플만 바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스킨도 쓰고 또 피부에 진정에 좋은 수분크림도 같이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앰플이 너무 고영양이게 되면 피부 타입에 따라서 쓸 수 있는 분도 있고 못 쓰는 분도 계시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굉장히 가벼운 사용감이기 때문에 지성 피부이신 분들도 쓰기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만약에 나는 피부가 건성이다, 악건성이다, 그래서 조금 더 촉촉하게 쓰고 싶다 하시면 이 레티놀 크림이 따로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앰플은 진짜 피부 타입 상관없이 계절 상관없이 쓸 수 있는 거여서 저는 오히려 좋다라고 평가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피드백도 진짜 솔직히 답변 주셨는데 드라마틱하게 피부 잡티가 사라집니다 이런 피드백 주지 않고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2% 정도 들어있어서 잡티가 막 사라지는 게 아니라 피부 톤이 약간 화사해지는 정도라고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진짜 솔직하게 피드백 주시면 괜히 더 신뢰감이 팍팍 상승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 브랜드를 더 좋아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피부 결 개선, 요거는 제가 레티놀을 꾸준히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이지 않을까 싶어요. 진짜 희한하게 레티놀을 쓰면 피부의 각질이 싹 사라지거든요.
그래서 진짜 피부가 맨질맨질해지면서 광이 나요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탄력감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뭐 시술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끌어당긴 것처럼 탄력감이 확 늘진 않지만 피부를 이렇게 눌러봤을 때 열감에 의해서 축축 처졌던 피부에서 약간 그 미세한 탄력감이 느껴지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바르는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또 처음 쓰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의 양이 적절한지 찾기가 어렵잖아요. 그럴 때는 본인이 원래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랑 같이 믹스해서 쓰시면 진짜 훨씬 더 부드럽게 쓸 수 있어요. 그렇게 처음에 써봤다가 나는 전혀 자극이 없네 하시면 이 레티놀의 양을 조금씩 더 늘리면서 쓰시면 좋습니다. 아마 어떤 레티놀 제품을 쓰더라도 딱 처음 썼을 때는 약간 그 미세하게 각질이 벗겨지는 그 시기를 겪거든요. 근데 그때 절대 인위적으로 필링젤 같은 거 쓰지 마시고 그냥 수분크림 잘 발라주시면 어느샌가 내 피부가 진짜 맨질맨질하게 바뀔 거예요. 제가 지금 피부 진짜 맨질맨질한데 필링젤 하나도 안 썼거든요. 그냥 믿고 기다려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닥터오라클 제품이 원래 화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 이번에 올리브영에 입점이 됐어요. 그래서 피부 탄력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번 올영 세일 때 한번 구매해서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추천템은 짜잔! 메디큐브의 뷰티 디바이스입니다. 이거는 약간 치트키예요. 마스크팩으로 열감을 내려주고 또 레티놀 앰플로 피부결을 개선시켰다면 요거는 진짜 물리적으로 피부를 올리고 피부를 조이는 그런 뷰티 디바이스거든요. 이 에어샷은 제가 파뉴크에서 우수자로 선정되고 상품으로 받은 제품인데 진짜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. 얘는 샤워하고 나서 물기를 다 닦아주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톡톡톡 치듯이 두드리듯이 해주면 되는데요. 약간 미세하게 그 전류의 느낌이 나거든요. 근데 딱 하고 나면 뭔가 모공이 이렇게 벌어졌던 게 살짝 이렇게 좀 탄력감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? 그 주변 피부에서 탄력감이 싹 생기면서 모공이 좀 tightening해진 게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얘는 그냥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저도 계속해서 만족하면서 쓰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제가 진짜 메디큐브에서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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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게 바로 이 더마샷인데 이거는 제가 1년 전에 내돈내산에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. 근데 진짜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제가 프로필 촬영할 때도 진짜 눈 뜨자마자 했던 게 바로 이 더마샷인데 바로 즉각적으로 피부가 싹 올라간 게 느껴지는 제품이거든요. 눈에 보이기 때문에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에요. 약간 레티놀 앰플이 피부 자체에 탄력감을 줬다면 요거는 얼굴의 근육에 영향을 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 전체가 슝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나거든요. 근데 사용 꿀팁을 알려드리면 일단은 메디큐브 어플에 튜토리얼 영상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처음에 이제 그걸 보고 따라하다가 좀 귀찮아서 그냥 제 맘대로 했거든요. 근데 진짜 보고 그대로 따라하는 게 전 제일 효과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그냥 메디큐브 어플 켜가지고 앞에다 띄워놓고 저는 따라서 하는데 이게 피부 두께에 따라서 단계 조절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1단계 완전히 적응되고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 해볼까 하고 2단계를 했더니 제가 피부에 살이 없는 사람이어서 저한테 좀 너무 자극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거의 1년 반 내내 1단계로 쓰고 있어요. 근데 또 주변에 보면 볼살 많으신 분들은 4단계까지 그냥 쓰시더라고요. 내 피부의 두께에 따라서 내가 느끼는 강도를 조금씩 조절해 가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여름철 축축 처진 피부에 탄력을 회복시키는 꿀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원리는 진짜 간단해요. 얼굴의 열감을 낮춰주고 두피까지 같이 진정시키면서 비타민 제품을 함께 써주는 거, 그리고 또 필요할 때는 뷰티 디바이스로 진짜 물리적으로 효과를 주는 거. 이거는 약간 수학의 정석처럼 피부 관리의 정석 같은 내용들이거든요. 진짜 홈케어로는 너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만약에 공부하면서 더 좋은 꿀템과 꿀팁 알게 되면 또 바로 영상으로 소개해드릴게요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메디큐브를 제외하고는 다 올리브영에서 판매되고 있거든요. 이제 곧 9월 올영세일 시작되니까 그때 한번 노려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!